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네, 제, 제가 매주 월요일은, 월요일에 올리는 영상은 십이 강, 이십칠 강 이 성경의 복음, 성경의 전도 이 교재를 푸는 시간입니다. 예, 앞부분이 십이 강으로 되어져 있고 뒷부분이 십이 강을 푸는 이십칠 강으로 이 교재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지금 나와 함께 계시면서 나를 어디까지 데리고 가시는가, 이 전 세계 복음이 전해지는 그 현장까지 데리고 가시고 예수님 다시 오시는 것이 우리 세대에 내가 살아있을 때 그분을 만나겠다는 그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 성경책입니다. 이렇게 육십육 권의 이 성경책이 기록이 되어져 있지만 우리가 이 성경을 그렇게 다 볼 수는 없어요. 육십육 권 다 볼 때 그 핵심을 쭉쭉 뽑아서 보는 능력은 평신도들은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쓰신 교재를 보시면 성경의 핵심적인 내용 뼈대만 쫙 추려가지고 별로 설명이 없어요. 이 교재는 말씀에 설명이 없고 말씀만 이렇게 쭉 적어놨어요. 이 책을 지금 내용이 이제 백 퍼센트 다 말씀으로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풀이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들으셔야 되는데 제가 이제 두 번 이 책을 두 바퀴 돌았어요. 영상으로 매주 월요일 올리는 내용은 이겁니다. 어, 그런데 지금 우리 교회 집사님하고 제가 이 책을 다섯 번째 돌고 있어요. 예, 우리 왜 같은 걸 자꾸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도, 하실 수도 있는데 복음은 같은 내용을 계속 들으시고 복음 붙잡고 계속 기도하셔야 하나님의 깊은 부분을 통달하는 것은 이 복음을 통해서 통달할 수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그리스도밖에 없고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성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할 때에 하나님의 깊은 부분까지 통달할 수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에 예, 뭐라고 했냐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사람 만날 때 어떻게 합니까? 계속 그 사람만 생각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깊이 생각할 때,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할 때 하나님의 깊은 부분까지 우리가 들어가서 하나님과의 신뢰 관계가 회복이 되어집니다. 어, 이 교재는 고, 고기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성경에서 핵심적인 내용만 딱 뽑아가지고 적어 놓은 겁니다. 제가 어, 첫 번째 돌 때는 그냥 초신자들, 처음 보시는 분들 위주로 좀 알기 쉽도록 조금 설명, 이게 제가 저도 처음 하다 보니까 뭐 내용을 이렇게 좀 자세하게 설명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이십 분 안에 이 내용을 다 하다 보니까 두 번째 돌고 조금 익숙해졌고, 지금 세 번째 이 책을 풀 때는 어떤 관점으로 풀려고 하냐면, 우리가 구원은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는 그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건 인간이 뭐 노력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선물로, 이 구원은 선물로 주셨어요. 믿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의 씨, 그리스도의 씨를 가지고 기도를 깊이 하셔야 내가 지식적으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죠. 처음에 만난 분은 하나님 나에게 감정적인 만남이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애기들 처음 태어나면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죠? 울고 밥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싸고 이거밖에 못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엄마한테 말도 배우고 젖도 먹고 이유식도 하고 밥도 먹고 딱딱한 것도 먹고 말 배워서 유치원 가고 국민 초등학교 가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가서 장성한 분량에 자라서 부모님과 동역하고 부모님을 도우는 어른으로 성장이 되어집니다. 이 신앙생활도 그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 내가 죄인임을 믿어지고 내가 죄인임이 믿어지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것이 믿어졌을 때에 그때는 이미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원을 어떤 상태에서 받았냐 하면은 예를 든다면은요, 제가 이쪽 밖에서 건물에서 삼 층짜리 건물에서 굉장히 불타다가 누군가의 손에서 건져가지고, 그죠? 그 삼 층에서 불타고 있는 거를 누군가가 그 헬리콥터가 와가지고 이 사람을 건져가지고 병원에 옮겨 놓은 이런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네, 어, 정확할 것 같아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을 때 우리가 삶을 살 때 사탄은 전략이 뭐냐 하면 자기 정체가 흑암, 혼돈, 공허, 공허입니다. 사단의 모든 전략은. 그래서 내가 문제가 있는지도 모르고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도 모르고 사실 이게 문제라는 자각조차도 없어요. 불신자들은 이것이 인생의 큰 고통이나 문제구나 이걸 자각조차도 못하는 분들이 많고 그 자각이 와서 찾는 것이 종교거든요. 그러면 다른 종교 생활 하다가 이 자기의 영적인 고통을 해결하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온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돌아왔을 때의 그 상태가 어떠냐 하면은 굉장히 마귀한테 오랫동안 당해가지고 완전히 박살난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그대로 건져가지고 육신을 그대로 건져가지고 이렇게 옮겨놓은 상태입니다. 많이 아픈 상태죠. 그죠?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왔을 때는 치유를 먼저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성경, 이 성경의 복음, 성경의 전도 이 교재를 풀 때는 치유, 치유 메시지 중심으로 이 언약도 나에게 적용해서 치유 쪽으로 이렇게 어, 말씀을 좀 풀어볼 생각입니다. 예, 지금 보통 우리가 육신이 아프면 병원을 가요. 그죠? 팔이 부러지거나 다리가 부러지거나 뭐 다른 질병이 진단명이 나오면 병원 가서 진단을 받고 약을 먹습니다. 근데 내 마음이 아프거나 내 영혼이 아픈 것은 사람들이 잘 자각을 못해요. 인지를 못하시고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구원을 받은 자는 여기에 좀 민감해지거든요. 아, 내가 죄를 지으면 안 되겠구나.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들이 올라옵니다. 그때는 뭘 하셔야 되는가 하면은 내 자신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들고 가서 복음으로 치유를 받으셔야 돼요. 복음으로 치유받는다는 이, 이 말씀이 좀, 예, 쉬운데, 이렇게 경험한 분은 쉬운데 경험하지 못한 분들은 좀 힘들죠. 그래서 이제 매주 월요일은 이 성경의 복음, 성경의 전도 이 책자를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마음을 치유받고 나 육신도 치유받고 내가 알고 있던 잘못된 복음에 대해서 치유를 받을 수 있을 것인지 그 관점으로 이걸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제일 강이 성경의 복음 중에 십이 강 중에서 제일 강이 무엇이냐, 복음이 무엇인가 이거거든요. 일 강이 성경의 복음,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 이 부분은 우리가 사실은 치유의 모든 것이 여기에 달려져 있습니다. 복음을 내가 무엇으로 알고 있는가? 내가 복음을 정확하게 알고, 네, 또 복음을 붙잡고 있어야 치유가 되어지고 회복이 되어집니다. 예수님도 공생애 기간 동안 먼저 하신 일이 회당에서 먼저 말씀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마지막에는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쳐주신다 그랬었어요. 그래서 무엇으로 고침을 받습니까? 예수님 당신 자신이 고쳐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만나셔야 되는데 그 예수님 만나는 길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강이 당신이 정의하는 복음은 무엇인가? 내가 복음을 어떻게 알고 있는가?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 구 절에 보시면 바울이 참된 복음 아닌 다른 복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시대의 역사적인 상황으로는 유대인들이 와서 뭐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다른 복음 이야기하면서 율례를 지켜야 된다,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이런 얘기하는 장면이 역사적으로는 그렇지만 영적으로는 내가 좋아하는 다른 복음들이 있습니다. 그 내가 좋아하는 다른 복음으로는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육신이 치유가 되어지려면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으셔야 돼요. 정확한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오셔서 이 그리스도 복음이 나의 주인이 되어질 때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게 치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뭐 우리, 우리나라 교회에서 쓰는 말들이 예, 무당들 쓰는 말을 많이 쓰십니다. 기도줄을 잡아라 무슨 이런 <laughs> 예, 또 축사한다, 뭐 축귀한다 이런 말 무당들이 쓰는 말입니다. 성경에 그런 말 없죠, 그죠? 예수님 만난 자는 예, 귀신 쫓겨나갑니다. 예, 그죠? 귀신 내보고 나가야 되는 것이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복종해라, 마귀를 대적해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를 피하리라 이랬어요. 내가 피해야 됩니까? 마귀가 피해야 됩니까? <laughs> 우리가 복음을 모르니까 마귀가 무서워서 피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 월요일부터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이 성경의 복음, 성경의 전도, 이것이 나에게 깊이 들어오는, 말씀으로 깊이 들어오는 그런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이 교재 중에 제일 강이 복음이 무엇인가 이거예요. 나는 복음을 무엇으로 생각하는가? 참된 복음이 무엇인가? 예. 성경을 통해서 이 교재를 통해서 그걸 쭉 설명해 놓으셨는데, 바울이 전한 복음과 초대교회 베드로나 초대교회 성도들, 사도들이 또 전한 복음, 심지어는 성경책에서조차도 복음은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한마디로 딱 얘기하자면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세요. 이, 이 말도 조금 어렵죠. 그죠? 영어 버전으로 보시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이것이 복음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가 있는 많은 의미와 뜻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깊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인간이 하나님 없는 상태는 무지한 상태예요. 성경 육십육 권을 모르는데 다 안다고 생각하는 무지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을 아시려면 복음을 깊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복음을 붙잡고 기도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복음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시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쵸, 그죠? 근데 죽기 전에 우리가 많은 문제가 옵니다. 죽기 전에 많은 문제가 온다는 것이 죽기 전에 이미 아픕니다. 우리가 지금 마귀한테 잡혀가지고 내가 아픈지 마음이 아픈지 몸이 아픈지 구분이 안 돼서 그런데 많이 아픈 상태거든요. 이거를 하나님 앞에 들고 가셔가지고 복음으로 치유받는, 받으시려면은 먼저 복음은 나에게 정확하게 들어와야 됩니다. 바울은 이 복음을 뭐라고 했는가? 로마서 일 장 이 절 사 절에 보시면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다. 그의 아들에 관하여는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예, 복음은 그리스도신데 그분은 육신적으로도 조건이 맞아야 되고 영적으로도 조건이 맞아야 됩니다. 육신적인 조건은 무엇인가? 다윗 집안에서 나야 되는 것이고 영적인 조건은 죽었다가 부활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세상에 어떤 종교도 기독교를 따라올 수 없어요. 왜? 기독교는 죽었다가 부활하는 종교이기 때문에. 다른 종교는 뭡니까? 자기 마음을 갈고 닦아라. 착하게 살아라. 선행해라. 주로 이거거든요. 아니면은 고행하면서 나의 죄를 발견하고 고행하면서 그 죄에서 벗어나라. 학대하는, 그제 그런 쪽으로 많이 데리고 가는데 그건 죄가 해결되지 않아요. 죄의 대가는 반드시 죽습니다. 인간은 죽고 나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먼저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면 그분이 죽었다가 부활한 것 같이 나도 죽었다가 부활하는 그 일들이 벌어집니다. 내 육신의 질병도 마음의 질병도 영적인 질병도 반드시 죽음 앞에 가서 그 뒤에 가면 막이 있습니다. 발견하시고 부활하는 역사가 내 삶 속에 일어나는 것이 우리 전인 치유가 일어납니다. 언약의 말씀 붙잡으셔야 되죠. 그죠? 바울이 전한 복음이 무엇인가? 또 초대교회 베드로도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베드로도 복음을 무엇이라고 설명했는가? 예수님이 그리스도다고 설명했어요. 메시지였습니다. 사도 요한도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으면은 하나님께로 난 자가 아니라는 말이죠. 그죠? 예수님을 내가 엘리야식으로 예레미야식으로 이렇게 믿으면 구원조차도 의심을 해보셔야 하는 단계입니다. 말씀을 정확하게 보시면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사십이 절에도 평신도들도 이렇게 전도했어요. 메시지 내용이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 하나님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백이십 명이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그 후에 삼천 명씩 오천 명씩 매일 돌아왔다 그랬어요. 이스라엘이 시끄러울 정도로 돌아왔습니다. 백이십 명으로 삼천 명 한꺼번에 사역 못하죠. 평신도들이 다 사역했습니다. 자기네들끼리 말씀 있는 자에게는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 없는 자에게는 전도하는 것이죠. 지금 신약시대 때는 모든 사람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평신도도 말씀 운동을 하셔야 돼요. 말씀을 전하고 양육을 하고 키우고 또 교회 데리고 오면 그 사람을 양육을 해서 제자화되고 교회화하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이것을 목사님이나 전도사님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예. 예, 그 목사님도 성령 받으셨고 전도사님도 성령 받으셨고 평신도분들도 다 성령을 받으셨습니다. 예, 성령은 동일하신 분이죠. 그분에게 의지해서 나도 말씀 사역하고 영혼구원에 사역할 수 있도록 기도해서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려면 내가 치유가 많이 되어져야 되겠죠. 그죠? 내 영혼이, 내 육신이, 내 심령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이 사건들이 있어야 됩니다. 성경의 기록 목적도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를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함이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을 때 생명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생명은 누구를 통해 들어오시는 것인가? 네, 성령의 역사로만 생명의 회복이 일어납니다. 성령 역사는 언제 일어나는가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에, 그분을 영접할 때 성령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셨어요. 그분이 나타나 주셔야 됩니다. 언제 나타나 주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주 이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지금 죽음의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내가 큰 위기 가운데 있습니까? 문제와 사건 가운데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노? 내 인생이 드디어 내 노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바닥에 처졌을 때 무엇을 해야 되는가요? 예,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서 죽을 수밖에 없었을 때에 뭐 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 올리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장대에 달린 놋뱀을 볼 때 불뱀에 물린 상처가 다 낫는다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나무에 달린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리셨는데 그 놋뱀을 달았다고 표현하고 계시거든요. 뱀을 나무에 달았습니다. 몸은 겉으로 보기에는 예수님인 것이죠. 이미 달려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뒤에 있는 뱀도 그 권세가 무력화되어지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 사실을 보는 것밖에 인간은 할 수 없어요. 내가 무엇인가 인생의 위기 가운데 있으시다면, 정말 큰 고통 가운데 있으시다면, 문제와 사건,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사건 가운데에 계시다면 네, 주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주 이름 부르는 자 구원을 얻으리라. 또 주 이름 부를 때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하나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했어요. 마귀가 나에게 와서 하는 일은 그분이 나타나 주셔야 됩니다. 내 마음에 그분을 예수님으로 주인으로 영접하셨다면 주인 되신 그분이 나타나셔서 나를 도와주셔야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메시지 믿으시는 분들, 받으시는 분들, 들으시는 분들, 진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복음은 무엇인가? 그 정확한 복음을 나에게 주인으로 모셔드릴 때에 그 말씀이 나에게 역사하실 때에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내 마음과 생각, 관절, 골수까지 다 치유되고 회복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정확한 복음이 계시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